8월 1일 오늘은 19세기 미국을 대표하는 소설가 허먼 멜빌의 생일인데요. 미국 문학사를 통틀어 가장 영향력 있고 위대한 작가 중 한 명입니다. 멜빌의 대표작은 불멸의 명작 모비딕인데요. 흰고래 모비딕을 잡기 위한 인간의 집착과 광기를 생생하게 묘사한 작품입니다. 멜빌이 대단한 건 소설을 단지 작가의 상상력으로만 쓴 게 아니라 수년간 직접 포경선을 타고 바다를 항해했던 경험을 토대로 완성했다는 사실. 1819년 미국의 부유한 집안에서 태어난 멜빌은 13살 때 아버지의 사업 실패와 잇따른 죽음으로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했는데요. 은행 점원과 교사 등 다양한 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1837년 경제공황이 발생하자 어떤 일자리도 구하지 못했는데요. 결국 20살에 포경선을 타고 태평양 바다로 나가 무려 5년이나 보냅니다. 수년간 바다 생활을 끝내고 육지에 도착한 멜빌은 자신의 경험을 담은 해양소설을 쓰기 시작하는데요. 난생 처음 보는 해양 모험소설에 독자들은 뜨겁게 반응합니다. 하지만 멜빌은 점점 철학적인 주제를 담기 시작하는데요. 흥행에는 실패합니다. 예술과 흥행 사이에서 방황하던 멜빌은 31살이 되던 1850년 우연히 작가 모임에서 주홍글씨를 쓴 작가 너새니얼 호손을 만나는데요. 그의 소설을 읽고 뜨겁게 열광합니다. 두 사람은 15살이나 나이 차이가 났지만 서로의 문학적 열정에 반해 절친이 되는데요. 멜빌은 가족들 모두를 데리고 아예 호손의 집 근처로 이사하고는 매일 문학에 대해 토론하며 뜨거운 우정을 나눕니다. 이때 쓴 작품이 바로 모비딕. 모비딕의 초고를 읽은 호손은 너무 흥분해서 멜빌에게 찬사를 보내는데요. 그대의 심장은 내 가슴 안에서 뛰고 내 심장은 그대의 가슴 안에서 뛴다. 우리 둘의 심장은 신의 가슴 속에서 뛴다. 멜빌 또한 흥분해서 모비딕을 호손에게 헌정하는데요. 모비딕 첫 페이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호손의 천재성에 대한 존경의 표시로 이 책을 그에게 헌정합니다. 멜빌과 호손의 우정이 절정에 이를 때 태어난 소설 모비딕. 어쩌면 예술은 아이처럼 순수하게 열광하는 순간에 탄생하는 건지도. Call me Ishmael. <laughs>